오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소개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13년 민간어린이집 준법 경영을 위한 자율정화 결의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여러분의 칭찬
지회에는 1100개소의 어린이집과 아동 55,330명을 보육하고 있으며 박정자 회장과 회원 여러분이 참석하셨습니다.
정책위원회 장진환 위원장님을 비롯하여 조희재, 최은경, 한주성, 장경인, 신명자, 오병수, 황문혁, 조은숙, 이선희 위원님께서도 함께 입장하고 계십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네, 환영합니다.
함께 만드는 서울, 함께 누리는 서울, 세계가 자랑하는 서울특별시 지회에는 2332개소의 어린이집과 아동 11만 5,148명을 보육하고 있으며 오늘 이 자리에는 유홍렬 이사와 함께 회원 여러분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8시간 보다는 또 상당해 주신 분이죠. 지역민과 성남이시고 우리 김미희 의원님 모셨습니다.
더 큰 대한민국, 울뚝한 울산, 산업도시 울산의 네, 네, 여러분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두 번을 환영하겠습니다. 한 번은 하나, 둘, 셋 하면 보육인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하나, 둘, 셋. 보육인.
결의문 낭독. 하나,
하나,
전국 민간 어린이집연합회는 이후 보육교사 및 영유아 허위보고, 부실급식, 아동학대 등으로 물의를 일으키지 않을 것이며 민간 어린이집의 원장들은 아무리 운영 여건이 어렵다 하더라도 어린이집 운영과 관련한 부정한 행위를 하지 않을 것을 다짐한다.
다짐한다.
하나, 본 민간 어린이집은 건강, 영양, 안전 관련 교육을 지속적으로 확대 실시하여 앞으로는 이러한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겠으며 민간 어린이집은 아동이 중심이 되고 학부모를 우선으로 양질의 믿고 맡길 수 있는 보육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다짐한다.
하나, 다짐한다!
2013년 6월 13일 보육인 대표 김동희.
이인숙.
힘찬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네, 총장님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MOU 체결과 아이들 꽃 목걸이 증정식이었습니다. 자, 이곳에 어린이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세요. 네, 정말 잘생겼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MOU 체결 협약 함께 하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MOU 체결하는 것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장 하시겠습니다.
해맑은 미소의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이자 희망입니다. 이 아이들이 미소를 잃지 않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나도록 지켜주는 것은 어른들의 몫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시작으로 우리 민간 어린이집협회 회원분들과 모든 어른들은 우리 아이들 곁에서 부모의 마음으로 보살펴야 하겠습니다.
아동학대 우리 예방협회와 이지컴퍼니가 협약 체결서를 지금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인사! 우와!
네, 우리 아이들의 해맑은 미소 우리 잊지 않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보육교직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원장님, 다시 한번 힘내주십시오. 대한민국 꿈나무들의 희망을 키우는 촛불의 선구자 역할을 하며 영유아의 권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연합회가 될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안해동 시키잖아요. 누가 시킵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누가? 공무원이. 하나가 되면 너무 무서우니까 부안해동 시키거든요. 그리고 공무원이 연합회 와서 축사 한번 해주면 아, 우리 편이다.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 제가 회장하는 동안은 조직으로 틀로 끝까지 가겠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뭉치면서 산다는 거 생각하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행운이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사랑하는 원장님과 선생님들이 하나가 되어서 향후 더욱 크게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또 우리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지금처럼 따뜻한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끝으로 2013년 민간 어린이집 준법 경영을 위한 자정결의대회가 사랑과 희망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 문제는 뭐 개별적인 사건이나 사고로 접할 문제가 아니라 어떤 일에는 반드시 원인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는 것이 저희같이 이제 정치를 통해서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의 올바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가지 얘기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어린 시절에 그 부모로부터 이것이 정말 우리나라의 아동학대가 앞으로 뿌리 뽑아지는 그런 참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앞으로 향후 어떤 대응으로 가야 여론을 다시.
협력 차원에서 우리 민간 어린이집 운영 정상화를 위해서는 어떠한 접근을 하는 것이 가장 유효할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방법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피부에 좀 안 와닿아서 구체적으로 좀 저도 공감을 해서 개별적으로 제가 국회 그.
민간의 문제는 여기 아까 그 정광진 회장님도 오시고 박진진 계시지만은 여기서 여러 가지 말씀하시는데 저는 보육현실화라든가 여러 문제를 말씀하는데.
앞뒤로 녀석 딱지를 맞았다네. 만화가루 증언이 녀석 딱지를 맞았다네. 그렇다면 동네에서 오직 하나 나만 남아.
마지막으로 제가 게임을 한판 해볼게요. 마지막 인사로 오늘 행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